사장님 정말 죄송한데요. 돈을 못 보낼 것 같습니다.
네, 무슨 말씀이세요? 그럼 보험 처리하시죠.
그것도 좀 힘들 것 같네요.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조금 긁힌 거 가지고 20만 원 달라는 건 좀 아닌 것 같네요. 그냥 잊으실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밥 먹을 돈이 없어서 못 드린다는 것도 아니고 5,500원 그거 깎아달라고 한 거 그것마저 사정 한 봐주시고 기분도 좀 뭐 같고 해서.
장난하십니까? 전 사정 많이 봐드려서 새 거로 교체할 수도 있는 거 돈 많이 드니까 일부러 안 한 거고요. 나이 30살 처먹고 5,500원 소불고기 덮밥인가 뭔가 처먹는다고 그거 깎아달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?
처먹고?
전화 받으세요.
족같네 어린 새끼가 사장님 사장님 해줬더니 눈에 뵈는 게 없나.
시발 새끼야, 전화 받아.
5,500원 깎아주는 게 그렇게 힘드냐 시발놈아.
신고하기 전에 좋은 말로 입금하시죠.
솔직히 내가 한 건지 증거도 못 받고 나는 그 돈 못 주겠네요. 죄송합니다. 사장님, 제가 좀 흥분했었네요. 여러 가지 사정도 좀 있고 신경 쓰이는 게 많아서 발끈했습니다.
입금하시죠. 좋은 말로 할 때.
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실 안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까 20만 원 붙이려고 은행 가는 길에 김밥 천국에서 소불고기 덮밥을 하나 먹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19만 4,500원 남아있는데 담배 피는 시민이라 사정 좀 봐주시고 18만 5천원 우선 입금해드리고요.
네, 20 보내세요. 월급날이라면서요. 오늘 장난하시나?
아니 제가 오후 알바하느라 월급이 30만 원인데 님한테 3분의 2 투자하는 거예요.
아 시발 무슨 생긴 건 직장 과장급처럼 생겨가지고 시발 무슨 오후 알바야.
크크 아니 그 10,000원은요 제가 다음 달 월급날 이자 포함해서 2만 원으로 입금해드리겠습니다.
님 진짜 장난치시는 거죠? 신고하겠습니다. 그냥.
아시발 님 뽁뽁이 제 차에 있으니깐 휘발유 2만원어치 빼가십시오.
크크크크 미친 새끼네. 진짜 니 어딘데. 나 마침 기름 없다.
10시까지 그 주차장에서 뵙죠. 그걸로 드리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그리고 월급 타면 소불고기 덮밥 한번 같이 드시죠. 님도 드셔보시면 제가 왜 그랬는가 아실 겁니다.
휴, 내일 일단 10시까지 오시고 전화 안 받으시면 바로 신고합니다.
네.
님 혹시 차에 뭐 남는 거 있으세요?
네.
아니 그냥 돈으로 채울 만한 아이템이라던가. 하.